김건희가 빵에 들어가고 너도 나도 이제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
아, 아 진짜 그 기자들이 얼마나 기- 한번 인터뷰 한번 따보고 싶겠어요.
맞아.
네.
진짜 아, 뭐 기자 출신이니까.
어, 나도 저 서울구치소에 몇 번 신청했었어요. 거기에 있는 사람 만나려고. 아, 연예인 중에서
아,
아, 연예인 중에서
있었던 사람들.
아,
연예인 중. 아, 저기 들어가 있는 사람.
네, 근데 가열차게 까였지.
아, 그 까였는데 어, 제가 봤을 때는 익현이로 매우 의심이 되는 자가 어, 까인 후기를
예. 네. 아, 예.
예.
디씨인사이드 더불어민주당 갤러리에 이렇게 올렸습니다.
응.
자, 더불어민주당 갤러리 나 건희한테 까임이라고 아이디는 응마우스입니다. 누가 봐도 남천동 모르는 애예요.
어.
자, 민원인께서 예약하신 김건희 님과의 일반 접견은 수용자 본인의 거부로 인해 취소됨을 알려드립니다. 서울 남부구치소라고 오후 다섯 시 열, 아, 십일 분에 딱 했습니다.
예, 제가 봤을 때는 그 어, 면회 신청을 어, 이렇게 배의철이라든지
예.
네.
뭐 김계리라든지 이렇게 이제 페이크를 좀 쓰셨어야 되는데
네네.
어, 이름을.
응마우스라고 한 것 같아요.
<laughs> 아니면 혹시 남천동 보시는 분들 중에
음.
네.
동명이인 김범수 씨가 계시면 <laughs> 한번 신청해 보는 거 어떨까요?
보, 보는데 갑자기 범, 범, 범수?
받을까 안 받을까? 동명이인 중에.
야, 이거는 진짜 윤석열은 안 받아도 이거 받을 수 있어요.
예. 이거 받을 것 같지 않아요?
아, 이거 매우 궁금합니다.
예.
그럼 만나가지고 특검 가서 꼭 그래야만 했어.
<laughs>